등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등식의 성질. 이렇게 A와 B는 같다는 등식이 있어. 자, 그랬을 때 양변에 뭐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성립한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여기에 A하고 B는 같아, 그지? A하고 B는 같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양변에다가 요 A에다가도 C를 더하고 요 B에다가도 C를 더해준 거지. 요게 성립한다는 거야, 그지? 요런 게 성립한다는 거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야, 그지? 아, 당연한 거. 양변이 똑같은 걸 더했으니까. 여기 지금 여기 똑같은 건데 양변이 똑같은 걸 저울에다 올려놓으면 똑같잖아, 그지? 자, 여기다가 A하고 B가 이렇게 있는데 양변에다가 똑같은 걸 빼버려. A에다가도 C만큼 빼고 B에서도 C만큼 빼버리면 어떻게 되면 이게 똑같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여기서 자, A하고 B가 같아, 그지? A하고 B가 같은데 이렇게 와가지고 A에다 C를 곱하고 B에다 C를 곱하면 당연히 같겠지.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요렇게 성립해요. 요런 게 다 성립한다는 뜻이야. 그지? 성립한다. 자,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요거는 여기 반대는 요렇게 반대로 갔을 때는, 요렇게 반대로 갔을 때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게 아주 조심해야 되고. 이거는 반대로 가도 돼요. 반대로 간다는 말은 뭐냐면 여기다 C 더하고 여기다 C를 더하면 AB 될 거 아니야. 그지? 여기다 C 빼고 여기다 C 빼고 C 빼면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거는 반대로도 성립해요. 이렇게. 이거는 반대로도 이렇게 성립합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요것은 반대로 성립하지 않아. 요거는. 자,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렇게 성립하지 않을 때는 그 반대되는 예를 하나 들어야 돼요. 반례라고 그래요. 그런 걸 반례. 반례가 뭐냐면 여기서 C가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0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C가 0이라는 게 이게 반례가 되는 거예요. C가 0. C가 0이 돼버리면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0, 3 곱하기 0 하면 0 곱하기 0에서 등호 여기는 성립하지, 그지? 여기서는 이게 등호가 성립을 해요, 이렇게. 자, 근데 이게 2하고 3이 같을 수는 없잖아. 요런 거 좀 조심하자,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하고 B가 이렇게 같은데, 그지? A하고 B가 같은데, 여기서 뭐냐면, C분의 A하고, 자, C분의 B는 같다. 자, 분모, 같은 것을 나눠줬을 때, 그지? 같은 것으로 나눠줬을 때는, 이 등식이 성립해. 근데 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여기서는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C가 뭐냐면 0이 아니라 저거 당연하지. 분모를 0으로 나눌 수는 없잖아. 그지? C가 0이 아닐 때 이게 성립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것도 성립하고 이제 반대도 성립은 하는데 언제 그렇게 되냐면 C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그지? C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을 때 요게 다 같이 성립하겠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해두시고, 자, 문제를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등식이 주어져 있어요. 등식이 주어져 있어가지고 뭘 구하냐면 여기서 자, 6x 플러스 12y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이렇게 주어져 거지. 그래서 등식을 이렇게 막 이항하고 나눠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 꼴을 만들어야 돼. 자, 등식의 성질에서 첫 번째 뭘 이용할 거냐면 여기 11, 11 맞지? 오케이. 양변에다가 뭘 곱하냐면 양변에 4를 곱해요. 여기 전체에다 4를 곱하고 이 전체에다가 4를 곱할 거야. 왜냐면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네가 같다라면 양변에 똑같은 걸 곱했을 때도 같기 때문에 양변에 똑같은 뭐를 곱하냐면 4를 곱해. 왜 그러냐면 이걸 이제 정수로 만들기 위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 4와 2의 최소 공배수 4를 곱하는 걸 생각해 본 거야. 자, 그럼 여기 전체에다 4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4가 약분이 되겠죠. 그지? 보이지? 4를 곱하면 이게 4가 약분돼요. 그러면서 너가 뭐가 되냐면 이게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 되겠죠. 7이 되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다 4를 곱하면 주의해야 될 게 여기다가도 4를 곱해야 되고 여기다가도 4를 곱해야 돼요. 자, 여기다 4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4가 하나 약분되면서 오케이, 6y가 나오네. 6y. 6y. 그 다음에 여기다가 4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44가 된다. 마이너스 44. 이렇게 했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항을 시키는데 문자가 있는데 요걸 이쪽으로 요걸 이쪽으로 이항할까? 아, 원래 이제 이항 이쪽으로 하면 좋긴 한데 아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로 해볼게. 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y. 요게 이제 좀 이따가 요렇게 합시다. 그냥 아직 이항을 안 배웠다고 가정하고, 자, 이항을 안 배운 상황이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쪽에다가는 양변에 뭐를 더하냐면 양변에 44를 더해볼게. 자, 양변에 44를 더하면 얼마냐면 이게 3x 플러스 7이 되고, 그지? 3x 플러스 7이 되고, 여기에 44가 되고, 그러면서 이게 6y가 이렇게 나오죠. 그지? 6y가 나오고, 여기 44를 더하면 어떻게 돼? 이게 0으로 돼. 사라져요. 다시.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뭐였냐면 양변에다가 44라는 숫자를 양변에 더해준 거야. 왜냐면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다가 3x를 더해줘요. 자, 3x를 더해주면 이게 지금 얼마냐면 이게 51이다. 그지? 51. 예. 자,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51이네. 51 다 일단 써놓고, 그지? 맞지? 51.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양변에 뭘 더했냐면 3x를 더했으니까 3x를 더하면 네가 사라질 거 아니야. 그지? 3x, 마이너스 3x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 3x 플러스 6y다. 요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여기서 이렇게 된 거는 뭐냐면 양변에다 뭘 더했냐면 3x를 이렇게 더해준 거예요. 3x를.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양변에다가 0이 안에 어떤 수를 곱하는데 뭘 곱하냐면 이 꼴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꼴을 만드니까 전체 다 뭘 곱하냐면 2를 곱하면 되지. 오케이. 2를 곱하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102가 돼요. 이렇게. 여기가 102가 되면서 여기다 2를 곱했으니까 2가 얼마냐면 6x가 되면서 여기다 2를 곱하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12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자, 6x 플러스 12y는 102를 거기에 답으로 하면 되겠다. 이거지. 다시 한번 볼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는 뭐냐면 양변에 뭘 곱하냐면 4를 곱해. 등식의 성질에서 양변 똑같은 곱할 수 있다. 그지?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뭐야? 양변에 똑같은 44를 더해준 거죠. 그지? 44를 더해줬다. 자, 양변에 3x를 더해줬다. 양변에 똑같이 더했기 때문에 등식이 계속 성립하는 거예요. 그지? 오케이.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양변에 뭘 곱했냐면 2를 곱해준 거지. 왜냐면 요 꼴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 등식의 성질에서 양변에 뭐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거 다 성립한다. 곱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역과정에서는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 자, 나눌 때도, 그지? 나눌 때도 그 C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 등식 성질, 그거만 주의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방정식 풀이를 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뭐냐면 그 미지수, 그 x, 근을 구하는 거지. 근을 구하는 과정이 방정식 풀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x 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기존의 방정식이 뭐냐면 이게 막 대입시켜 봐야 돼. 대입을 막 1, 2, 3 대입시켜 봤더니 등식 성립하는 게 x가 얼마였나 이렇게 하는 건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 풀이는 뭐냐면 바로 양변에 뭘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눠가지고 이 방정식을 푸는 거지. 자, 그 방법대로 해보면 먼저 양변에다가 뭐를 더하냐면 양변에다가 6을 더해요. 양변에다가 6을 더해주면 이게 2x가 되고, 그지? 여기다 6을 더하니까 네가 0이 되면서 여기가 얼마냐면 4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10이잖아. 그지? 10. 그러면 2x가 지금 얼마냐면 2x가 지금 10인 거야. 그지? 2x가 얼마냐면 10이단 말이야. 이렇게. 양변에 지금 6을 더한 거고. 그 다음에 양변에 똑같은 2를 나눠줄 수 있어요. 등식 성질에서. 양변에 똑같은 2를 나눠줄 수 있는 거지. 양변에 2로 나눠버리면 여기 2로 나눠버리니까 여기 x 될 거 아니야. 그지? x가 되고, 여기를 2로 나누면 돼. 여기를 2를 나누면 이게 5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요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는 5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이것도, 자, 양변에다가 뭘 더하냐면 일단 여기다가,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x를 빼버릴게. 네, 요쪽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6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여기다 6x를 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마이너스 4x가 돼요. 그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있다. 여기다 6x를 뺐기 때문에 이 6x가 사라졌어요. 여기 6x, 양변에 똑같은 6x를 빼버리는 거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1만 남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 똑같이 뭐를 2를 더해버려. 양변에 똑같이 2를 더해버리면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 4x가 되고 여기다 2를 더한 거야. 그지? 여기다 2를 더하니까 얼마냐면 이게 3이 되겠죠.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뭐야? 양변 똑같은 거로 나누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뭐냐면 x 값을 구하니까 마이너스 4로 나눠주고 이쪽에다가도 마이너스 4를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주면, 그지? 그렇게 해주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x 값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x 값이, 그지? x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렇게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그래서 이러한 값이 나오게 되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뭐냐면 이제 이게 이제 이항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나타나는 게 이제 이항인데, 문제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봅시다. x-3이 얼마냐면 2다. 이렇게 주었다 봅시다. x-3이 2라고 주었다 봅시다. 그러면 양변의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3을 더했다 봐. 양변에 3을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x가 됐죠. 여기는, 그지? 여기는 x가 되고 양변에 3을 더하고 나면 이게 2 플러스 3이 돼요. 여기 3은 여기서 사라진 거예요. 그지? 마이너스 3하고 3 사라진 거지. 양변에 분명히 등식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뭐를 더한 거냐면 3을 더한 건데, 요 모양을 자세히 봐봐. 요 모양은 꼭 어떤 모양이냐면 여기 있던 3이 요렇게 넘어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지? 요 3이 요렇게 넘어온 느낌이에요. 요걸 뭐야? 이항이라 그래. 이게 다른 항으로, 다른 이자, 다른 항으로 넘긴 거지. 다른 이항, 이항, 이렇게. 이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항을 하면 부호가 바뀌었네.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지. 자, 봐봐. 그럼 내가 이제 용어를 이렇게 쓸게. 자, 이항하면, 이렇게 해볼게. 이항하면 하면 x는 이항하면 부호가 반대가 돼. 이항을 해서 2 플러스 3이 된 거지. 이렇게. 2 플러스 3. 요렇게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항을 잘해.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 x는 5다. 그지? 그래서 x는 얼마냐면 답이 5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이게 이항이야. 하나 더 연습해볼까? 예를 들어서 약간 복잡한 거로 해가지고, 이거 썼지? 두 번째. 뭐 이런 게. 자, 여기서 5-5-x가 있고, 요렇게 왔을 때, 여기에, 자, 5x, 5x-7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원래로 하면 양변에 뭘 할 거냐면, 5x를 빼버릴 거야. 양변에 5x를 빼버리는 거지. 한번 해볼까? 5x를 빼버리면, 5-6x가 되고, 여기는 5x를 뺐기 때문에 사라지고, 마이너스 7이 돼요.
다시. <clears throat> 양변에 5x를 빼면 5-x인데 이게 마이너스 5x잖아. 그지? 마이너스 5x 빼면 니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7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근데 이게 분명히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5x를 뺀 건데 꼭 뭐냐면 니가 이항된 거야. 이항. 요렇게 이항되면 부호 반대가 되거든. 이렇게. 어허. 자, 이항이 되면 부호 반대가 돼요. 이항이 되면 부호 반대. 그럼 해볼게. 그러면 이제 등식 성질은 이항이야. 이항하면 부호 반대니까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 5x에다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6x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7이 있었는데 너를 이항하면 어떻게 돼? 너를 반대편으로 이항할 때 부호가 반대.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도 부호 반대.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도 부호 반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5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부호 반대가 돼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양변에 뭘 해주냐면 양변에 x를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6x로, 그지? 마이너스 6으로 이렇게 나눠버린다는 거지. 마이너스 6으로. 그렇게 해주면 뭐야? 여기 x 값이 나와. X는, 그지? X는 이게 얼마냐면 12잖아. 마이너스 12. 2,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12니까 x의 값은 2를 여기에 답으로 하면 되겠다. 그지? 이항. 이항은 뭐야? 2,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인데 이쪽 넘어가면 마이너스 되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인데 이쪽 넘어가면 플러스 되는 거야. 여기 플러스였는데 이쪽 넘어가면 마이너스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였는데 이쪽 넘기면 플러스 되는 거지. 아, 이항을 하면 부호가 바뀐다 라면 하면 쉽지? 부호가 바뀐다 하면 문제 풀 수 있겠다. 이렇게.